레드카펫과 정말 잘 어울리셨어요.
맞아요.
네.
늘 밝고 사랑스러운 인간 비타민 츄씨입니다. 핑크 색상의 의상을 입고 오신 것 같은데요. 츄씨는 좋아하면 울리는 짝짝짝에서 다양한 리액션으로 프로그램의 몰입도를 높여주신 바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 예능에서 또 웹 예능에서도 활약하고 계신 츄씨. 오늘은 신인 여자 예능인상 후보에 올라 계십니다. 팬분들의 찬사와 환호를 받으며 또 플래시 세례를 받으며 포토월로 다가오고 계신 츄씨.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미소를 가지고 계세요. 네.
맞습니다. 뭐 예능뿐만이 아니라 광고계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계시고요.
네.
시청자분들뿐만이 아니라 많은 연예인분들도 츄씨의 영상을 보면서 힘을 얻었다라는 분들이 계시죠. 최근에는 공식적으로 활동하시던 채널뿐만이 아니라 개인 공식 채널도 오픈하시고 활발한 활동을 예고하고 계십니다. 오른쪽에도 인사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활약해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밝고 활발한 활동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모습으로 기자분들께 또 카메라 있는 쪽에 인사를 주고 계시고요. 보라트와 함께 밝은 미소도 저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츄씨도 내려오셔서 옆에 계신 전자보드판에 사인 부탁드립니다.